커피잔 가든에 이어서 빙수잔 가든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집안에 이렇게 안 쓰고 있는 빙수잔이 있다면 한번 따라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관리가 필요하지 않는 가든을 꾸며 볼게요. 이 빙수잔에다 한번 꾸며 볼 거예요. 두꺼운 박스에 빙수잔을 엎어놓고 원형을 먼저 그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안쪽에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안쪽으로 오려주시고 글루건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미니어처는 글루건으로 붙여주시고요. 울타리는 안으로 끼울 수 있도록 칼집을 먼저 주세요. 칼집 구멍을 완전히 뚫어준 다음에 어, 울타리를 끼우고 안쪽에다가 글루건을 고정을 해주세요. 화산석과 탁자, 의자, 사다리는 글루건으로 고정을 해주시고요. 미니어처 사람은 픽을 만들어서 꽂아줄 거예요. 그 픽을 만드는 방법은 맨 마지막에 제가 동영상으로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화산석은 우리가 그 모스와 프리저보드를 붙여주기 위해서 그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화산석에다가 제가 지금 프리저보드랑 했죠. 그 다음에 그때는 반드시 그 화산석에는 청테이프로 감아준 후에 붙여주셔야 되고요. 바닥에는 오공본드를 칠해주세요. 좁은 공간은 가는 이쑤시개로 사이사이에 꼼꼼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칠해주세요. 그 다음에 모스를 잘게 부숴서 그 잔디용으로 이제 붙여주는 거예요. 아래 다리 부분에도 제가 지금 이제 모스하고 하이드로볼을 붙여줘 가지고 포인트로 무당벌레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어요. 참 쉽죠? 네, 이번에는 이제 관리가 필요한 다육식물로 빙수잔 가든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음, 똑같으죠? 똑같은 빙수잔에다가 지금 이제 만들 거고요. 먼저 그 다육식물용 토양을 갖다가 아래에 한 삼분의 이 정도 깔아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제 미니어처를 꽂아줍니다. 다육식물은 물을 줘야 되고 관리를 해야 되니까 미니어처는 나무나 플라스틱 미니어처를 사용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앞 화면하고 비슷해 보이지만 이거는 넬소를 위에다가 제가 붙여준 거예요. 어, 흰색 돌을 갖다가 길을 나타내야 되니까 저희가 이제 위에다가 어, 넬소를 깔아줬어요. 나중에 고정도 되고요.
자, 제가 이제 미니어처 뒤에는 지금 키가 큰 다육식물을 심었고요. 앞에는 이렇게 길을 내주게끔 해줬어요. 그 다음에 이제 미니어처, 이제 식물 미니어처도 꽂아주고, 그 다음에 식물도 제가 심어서 이렇게 완성을 했어요. 근데 이따 이제 가, 가까이서 보면 뭔가 하나 다른 게 있거든요. 그거는 제가 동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 이제 작품을 지금 두 개를 지금 제가 완성을 했는데요. 지금 이 제가 아까 미니어처 픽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린다 그랬죠? 예, 픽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저렇게 흙에다가 이제 꽂아줬죠. 이쪽에는 박스에다가 이제 꽂아줘야지만 고정이 되니까요. 철사는 십팔 호면 되는 것 같아요. 조금 뻣뻣한 거. 예. 그래서 이 철사를 이렇게 휘어주세요. 자, 그 위에다가 이제 글루건으로 이렇게 붙일 거예요. 우리가 미니어처를 사용하면은요, 스토리텔링을 하기가 참 좋아요. 그래서 내가 어떤 미니어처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작품에다가 어, 이야기를 꾸밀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글루건으로 해서 이렇게 맞춰주세요. 자, 이거는 이제 위에다가 하는 거고요. 이쪽에 있는 거는 보시면 서 있는 게 아니에요. 굉장히 수업용으로 할 경우에는 미니어처가 비싸요. 근데 이런 거는 조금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똑같이 만드는데 이번에는 뒤에다 붙여줄 거예요. 자, 뒤에다 붙여줄 때는 너무 아래에다 붙이지 마시고요. 힘을 받을 수 있도록 한 중앙 정도에, 중앙 정도에다가 글루건을 붙여주시고 철사를 고정을 시켜주세요. 그래서 박스에다가 먼저 저 철사로 가지고 구멍을 뚫어준 다음에 네, 이거를 갖다 꽂아 주시면 돼요. 그런데 만약에 움직인다 그러면 글루건을 조금 싸서 고정시켜 주면 돼요. 왜냐면 음, 나중에 못수를 붙일 거니까요.
자, 이번에는 제가 이제 뭐를 할 거냐면요, 좀 이렇게 어, 꽃 모양 같은 게 있어요. 예, 식물만 심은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앞으로 저거 많이 사용을 할 거니까 만드는 방법을 좀 잘 보세요. 그 꽃 모양 만드는 거는 뭐냐면 우리 잣방울 있죠? 예, 잣 열매를 가지고 할 건데 조금 자르기가 쉽지는 않아요. 이렇게. 예. 그래서 보면 위에만 잘라놔도 어때요? 이렇게 꽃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나중에 그 소품으로 사용하기 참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 잣방울 하나에 몇 개가 나오냐면 한 두 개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중간 정도에 하나를 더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러면 아까 위에 하나 나오고 아래 하나 나오죠. 자, 이렇게 꽃 모양 나오는 거를 예, 밑에를 떼주세요. 왜냐면 우리가 꽂을 거잖아요. 다육식물에는 지금 제가 이거를 흙에다 꽂을 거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꽃 모양 두 개가 됐어요. 그래서 밑에를 잘라주는 건 뭐냐면 우리가 꽂아주기 위해서 잘라준다 그랬죠. 그래서 떼어내서 예, 이렇게 해서 밑에를 꽂아주시면 돼요. 흙에는 꽂아주시고 나중에 예, 지금 이거는 예, 제가 저 꽃 모양을 한번 빙수잔에 해놓은 그거 하는 방법을 해줄 거예요. 지금 그냥 붙이면은 끝에가 휘어져서 잘 안 붙어요. 그러니까 그냥 일자로 잘라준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그래서 저렇게 꽃 모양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글루건으로 붙여주면 되죠. 이렇게 꽃 모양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을 어, 밴드에 초대하는데요. 어, 밴드에 들어오시면 사진과 함께 제가 좀 더 자세하게 글로 설명을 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재료도 제가 밴드에다 올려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밴드에 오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